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긴 구절인데요. 어, 중심 구절은 팔 절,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오늘 본문도 어, 계속해서 이 여로보암의 잘못에 대해서 오늘 지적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어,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둘로 나누어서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 줬는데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그러다가 집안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냐면 여로보암의 아들이 중병에 걸린 거죠. 뭐 온갖 방법을 다 써서 아들을 어, 고쳐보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다급한 나머지 어, 자기 아내를 이 아히야 선지자에게 보냅니다. 실로에 있는 그 아히야 선지자. 이 아히야 선지자 누구냐면 바로 여로보암이 왕이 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해 준 그런 신령한 선지자였죠. 이게 떳떳하지 못하니까 어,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그 아내의 신분을 속이게 만들어서 변장하고 가게 만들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그때 이 아히야가 나이 들어서 눈이 아주 어, 좋지 못했거든요. 사람을 잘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입장이니까 이제 어, 변장하면 속일 수 있겠다 생각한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미리 아히야에게 어, 이 여로보암의 아내가 물으러 올 것이라고 이미 다 가르쳐 주었죠. 어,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요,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히야가 어, 다 어, 알고 있다고, 너가 왜 나를 찾으러 왔는지, 너가 여로보암의 아내인 줄 다 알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여로보암의 아내가 굉장히 당황했죠. 여러분, 우리는 어쨌든 하나님 앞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서는 변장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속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런데 여로보암은 어리석게도 다 이렇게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근데 어쨌든 오늘 이 아히야가 아주 예언을 하는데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 심판이 오늘 바로 칠 절 팔 절인데 하나님께서 너를 믿고 이 나라를 찢어서 너에게 열 지파를 주었는데 너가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 이제 너를 어, 내가 심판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 예언을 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어, 이 말씀의 포인트는요, 이 여로보암이 인생의 주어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로보암이 자신의 인생, 자신의 위치, 자신의 신분, 이게 너 실력이 아니라는 거죠. 너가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이런 권력과 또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끔 하나님이 후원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 주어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여로보암의 문제가 뭡니까? 그 주어를 잃어, 주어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 주어인데 하나님 자리에 자신이 주어가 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여로보암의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늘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여기 온 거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늘 이런 고백을 하지 않으면 어느새 아, 그냥 교만이 고개를 들고, 야, 내가, 내가 이렇게 했다. 내가 이 자리까지 왔다. 내가 이런 어, 실력으로 이런 것을 갖추었다. 이렇게 되다 보면 내 인생의 주어 자리에 하나님을 음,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올려놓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로보암이 이런 큰 실수를 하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엘교회 성도님들은 두 가지 잘합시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다. 두 번째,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바로 이런 여로보암의 교만, 여로보암의 실수를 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믿음 안에 사는 우리 하나님의 성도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보기도팀 장은영 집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하나엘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시고 친히 다스리신 하나님, 하나의 교회에 속한 우리 자녀들이 인생에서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모시며 세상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이 시대를 본받지 않는 구별된 자로 자라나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베풀고 나누는 기쁨 또한 경험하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아닌 칭찬받는 영혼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형상을 드러내는 거룩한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